선분의 길이를 재어 네모 안에 알맞는 수를 넣어주세요. 그랬어요. 뭐 요거는 화면마다 다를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은 요거를 이제 재보면 선생님 화면에서는 요게 1.5cm가 나와요. 요게 1.5cm, 1.5cm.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원에 그래도 요 반지름을 빙빙 돌리는 거잖아요. 이렇게, 그죠? 네. 여기도 1.5cm, 여기도 1.5cm 해서 선생님은 3cm로 보여요. 여러분 화면은 다르게 보일 거예요. 네. 중요한 건 지름이 반지름의 2배가 나오면 됩니다. 네.